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이 모세 앞에 물러갔더니 이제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 또 모세가 십계명을 받고 또 얼굴에 막 광채가 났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하고 이제 백성들이 다 이제 물러갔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감동이 된 자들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예배를 드리고 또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 이게 감동이 될 때가 있죠. 그래서 그들이 마음에 감동이 됐어요. 그래서 마음에 감동이 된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제 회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그 회막을 짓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회막 자료들이 필요하죠. 근데 그 자료들 하나님이 다 하신 게 아니라 사람들을 통해서, 백성들을 통해서 그 회막을 짓도록 하십니다. 근데 그 회막을 짓기 위해서 마음에 감동이 온 사람들이 거룩한 옷을 또 여호와께 가져다 드립니다. 그리고 또 마음에 원하는 자가 와서 팔찌와 금고리, 가락지, 목걸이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다. 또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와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지고 왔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이게 지금 모세가 쓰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이 성막을 짓기 위한 필요한 그런 모든 재료들입니다. 그리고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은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모세에게 드린 게 아니에요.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도 가져왔다. 이 조각목 다 조각목 위에 이제 금을 씌우고 하는 꼭 필요한 재료지요. 성막을 만들 때, 재료들을 만들 때. 그리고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 다 이 휘장에 들어가는 실들이죠. 또 가는 베실을 가지고 옵니다. 또 마음에 감동을 받아. 계속 마음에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에서 실을 뽑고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들을.
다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등불과 관유와 분향을 향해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도 가지고 오고요. 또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입니다. 어, 모세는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성소를 짓기 위한 재료들을 본인들이 다 가지고 온 겁니다. 다 귀한 재료들이고요. 정말 정성을 다한 재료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근데 그들이 가져온 게 명령에서가 아니고요. 모세가 가져오라고 말한 것도 아니고 어, 그들이 마음에 자원하였다라는 거예요. 이 자원한다는 것이 어, 이 히브리 말로 다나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원한다는 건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라는 뜻이잖아요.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는 뜻도 있고 또 이 다나보는 아낌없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아낌없이 스스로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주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크니까 이게 막 아낌없이 자원해서 주님께 드린 것입니다. 드리면서도 내 것을 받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기쁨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마음에 자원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이 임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에게 아낌없이 독생자를 주셨잖아요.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피를 흘리시고 몸을 주셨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아낌없이 모든 아가페 사랑을 부어주셨습니다. 그거를 경험한 사람은 아낌없이 주를 위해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주님이 나를 위한 주신 모든 거 주님을 위하여 아낌없이 감동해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를 위해 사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갚아도 갚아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어찌 갚겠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신 그 주님을 위하여 여러분 모든 것을 정말 주를 위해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안에 성막을 짓게 하시고 성, 성전을 짓게 하시고 주님이 거하시는 그 성막을 짓는데 이들의 마음에 감동이 되어 아낌없이 자원하여 주님께 가진 것을 드렸습니다. 주님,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몸과 피를 아낌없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도 주를 위하여 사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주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